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235, 제목은 죽을 때 까지. 네, 제목 죽을 때 까지. 읽을게요. 죽을 때 까지. 죽을 때 까지 숨은 쉬어야 하고, 죽을 때 까지 알 수 없는 것들은 늘어가고, 죽을 때 까지 새로운 생각들은 끝이 없고, 배워야 할 것들은 가득하고, 죽을 때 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 내 지식들, 내 경험들이 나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한다. 알아차려야만 하는 것 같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죽을 때 까지. 죽을 때 까지 숨은 쉬어야 하고, 죽을 때 까지 알 수 없는 것들은 늘어만 가고, 죽을 때 까지 새로운 생각들은 끝이 없고, 배워야 할 것들은 가득하고, 죽을 때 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 내 지식들, 내 경험들이 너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하는 것 같다. 네. 죽을 때 까지. 근데 이게 이제 멈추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러니까 멈추면 안 된, 멈추면 어떻게 되지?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이 죽을 때까지라는 단어가 좀 강박적인 어떤 성향이 <laughs> 조금 담겨진 것 같아서
음,
그냥 전 최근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너무 이렇게 살지 않아도 되겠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고 꼭 그렇게 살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최근 들어서 많이 들고 그냥 좀 자연스럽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공부하고 그전엔 저도 이렇게 막 강박적인 생각에 휩싸여 있었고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내가 아무리 이 어떤 강박적으로 막 이렇게 막 완벽하게 막 끊임없이 배움을 이제 그 원하지만 꼭 그게 내 생각대로 이제 실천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알고 때로는 그 배움이 또 이게 반드시 사용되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를 깨달은 후로는 이제 조금 좀 이제 내려놓고 좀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말라고 <laughs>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근데 그건 굉장히 참 중요한 깨달음인 것 같아. 그렇게 강박적이지 않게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뭐 내려놓을 수 있어야 내려놓을 수 있는 순간 그 내려놓게 되는 어떤 그 깨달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이고, 그건 아주 강조해도 너무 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말인 것 같아. 근데 지금 내가 여기 시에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은 강박은 아닌 것 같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문장에서 내가 지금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 숨 쉬는 거는 그냥 내가 안 하고 싶어도 죽을 때까지 숨은 쉬게 되지 않냐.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숨은 쉬어야 되는 상황. 그 다음에 내가 죽을 때까지 모르는 것들은 늘어만 가지. 모르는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한테 생기는 것들이야, 그냥. 그리고 죽을 때까지 새로운 생각들이 계속 끝이 없어. 나 안 하려고 해도 어떤 생각이 계속 이렇게 떠오르는 것은 아주 인간의 본질적인 창의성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생각이 계속 나는 거는 막을 수 없어. 끝이 없어. 그리고 배워야 할 것들은 가득하고, 아니 아마 내가 이 단어에서 그 강박이라는 단어가 조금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나네.
아니요, 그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숨 쉬는 것까지 이렇게 죽을 때까지 <laughs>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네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그렇지. 근데 지금 여기서 내가 마지막 문장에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나오거든. 마지막 문장은 뭐냐 하면은 나는 한 사람으로서 나는 죽을 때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 내 지식들, 내 경험들이 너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하는 것 같다. 난 이 말이 굉장히 하고 싶었던 말이었어. 그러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내 아집, 내 고집, 내 편견, 나의 보수성에 머무르지 않고 죽을 때까지 내 지식들, 내 경험들, 이런 것들이 너와 다르다. 너는 너의 경험이 있고 너의 지식이 있고 너의 기억들이 있지 않냐. 내가 이걸 존중하면서 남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이 말이 나의 마지막 핵심적인 말. 죽을 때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 내 지식들, 내 경험들이 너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하는 것 같다. 내가 알아차리고 그걸 알아차리고 노망 안 걸렸으면 좋겠다. 뭐냐? 노인으로서의 괴팍한 노인이 안 됐으면 좋겠다. 아집에 쌓인 노인이 안 됐으면 좋겠다. 내 편견과 내 고집과 내 주장, 내 세계에만 갇혀서 사는 그런 노인이 안 되면 좋겠다. 이 말이 죽을 때까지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하는 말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것.
음. 말미에 그걸 넣었으면 좋았을 거예요.
<laughs> 어떤 말?
이게 이거 시 안에 어떤 그 어떤 의미가 딱 드러나지 않으니까
음, 어,
이 의미가 좀 드러나는 차라리 이게 함축적으로 어떤 이제 그 의미를 드러내지 못한다면 차라리 풀어가지고 차라리 내가 죽을 때까지 노력하고 싶은 건 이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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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했으면 더 쉽게 와닿았을 뻔했어요.
그렇지. 그 한마디를 명료하게 이렇게 딱 넣었으면은, 아, 이 말이 하고 싶었구나.
네, 네, 네.
이렇게 했는데, 아, 그렇지.
네, 그래서 죽을 때까지를 넣으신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지금 그 말이 나왔으니까 다행이지.
네,
뭐 만약에 읽어만 주고 끝냈다면 아마 그런 생각을 못하는 순간에서 끝이 났을 수도 있겠구나.
네, 네.
지금 그 말이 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나는 여기까지만 써도 알아차리지 않을까? 듣는 사람이. 나는 또 여기까지를 생각을 한 것 같아. 내가 여기까지만 이야기해도, 아, 이걸 듣는 사람은, 더 한 발짝 더 나아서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깨달음이 좀 있겠지. 있을 거다.
있으면 좋겠다. 없어도 괜찮고 그냥 이러면서 끝낸 것 같아.
제 주위에는 특히 저희 형제들은 특히 언니, 뭐 남동생 지금 나이가 다 50이 넘어서 언니는 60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거든요.
음, 음, 음,
그거 뭐 몇 년 뒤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승진 시험을 위해서 지금도 독서실에서 밤 10시, 11시까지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제 주위는 이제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또 남동생도 이제 자기 연구가 있어서 밤을 새서 부단도 막 이렇게 하는 그 숨막히는 그들의 삶을 보면서 죽을 때까지 뭘 해야 된다는 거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사는 어떤 그런 거가 먼저 이게 떠올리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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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
네. 네.
근데 그 말도 되게 중요한 지적인 것 같아.
네.
그런 죽을 때까지 뭘 하면 해야만 된다고 생각한 이 강박.
요즘 세상이 그러잖아요.
어, 음, 그렇지.
음, 네.
근데 그 사실은 그렇게 강박적인 생활을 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거지, 사실은. 그지?
네.
근데 이제 그것을 아, 내가 참 건강하지 않게 살고 있구나 하는 깨달음을 <laughs> 깨달음이 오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 없어요. 그게 열심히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들 너무 열심히 사는데,
음, 음, 음,
자기 삶에 그렇게 몰두하다 보니, 뭐, 대화 한마디, 차 한잔 할 수 있는 여유들이 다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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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너무 그렇게 그 강박적인 그런 삶을 사는 것은 내가 또 이제 심리학적인 접근을 또 하면은 약간 이제 집착으로 가는 어떤 집착의 현상 또는 어떤 그런, 뭐 정신적인 어떤 결핍을 이제 그런 쪽에서 찾는 어떤 그런 뭐 자신의 문제? 이런 걸 한번 돌아다보는 시간이 좀 있으면 어떨까? 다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는 요소가 그 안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지금 잠깐 드네.
그 보면 엄마가 그렇게 살았고, 심지어 엄마가 86까지 돈을 버셨고, 그 밑에서 자란 자식들이 다 끊임없이 지금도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멈출 줄 모르는 공부와 연구를 끊임없이 하고 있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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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지금은 근데, 지금은 그래. 근데 본인이 지금 그걸 조금 그렇게 느꼈다면 그런 요소가 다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말을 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래.
맞아요.
그렇게 안 봤을 수도 있을 텐데 그렇게 보였다는 거는 음, 음, 음,
그러니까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한다는 거는 그래서 끊임없이 이제 죽을 때까지 성찰을 통해서 이제 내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라는 어떤 분명한 문구가 있었더라면 아, 이거 이 시는 그것을 향한 시구나 생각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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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기가 더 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서.
음. 그래.
네.
자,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읽고 끝낼게요. 제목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숨은 쉬어야 하고 죽을 때까지 알 수 없는 것들은 늘어만 가고 죽을 때까지 새로운 생각들은 끝이 없고 배워야 할 것들은 가득하고 죽을 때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들, 내 지식들, 내 경험들이 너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하는 것 같다. 네, 감사합니다.